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가 10년 만에 처음으로 브릭스 개발도상국의 회원국으로 초청되었습니다. 또한 이란, 이집트, 에티오피아, 아르헨티나도 초대받았다고 시릴 라마포사 남아프리카공화국 대통령이 목요일 요하네스버그에서 열린 브릭스 연례 정상회의를 마무리하면서 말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미 브릭스 회원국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6개국 모두 이에 대한 세부 사항을 요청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빈 파한은 목요일 아침 브릭스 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브릭스 국가들 간의 총 양자 무역액이 2022년에 1,600억 달러를 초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초대를 수락하면 세계 최대 원유 수출국인 중국과 같은 경제권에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는 러시아와 사우디아라비아가 과거 석유 생산국인 두 주요 석유 생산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과거 석유 생산국에 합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확장은 러시아와 중국과 같은 일부 브릭스 회원국들이 서방과의 높아지는 긴장에 갇혀 있는 때에 발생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란과 같이 공개적으로 서방에 적대적인 국가들을 포함시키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브릭스를 반서방 블록으로 더 나아가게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요 신흥 시장을 묘사하기 위해 전 골드만 삭스 경제학자 짐 오닐이 원래 만든 용어로 만들어진 이 그룹은 회원국들 간의 정치적, 경제적 시스템 및 깊은 차이에도 불구하고 지속되어 왔습니다. 경제적으로 가입을 신청한 국가들 중 특별히 큰 국가들은 많지 않습니다. 오닐은 이번 주 초 블룸버그 통신에게 말했습니다. 기존 브릭스 회원국들은 그들 다섯 국가 사이에 동의하려고 노력하는 데 충분한 어려움을 겪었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그러므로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한 상징성을 넘어 저는 더 많은 국가들이 그곳에 있게 되는 것이 무엇을 성취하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브릭스는 2009년 4명의 회원국들로 첫 정상회담을 개최한 후 그 다음 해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추가했습니다. 2015년에 신개발은행을 출범시켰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대통령은 전 트위터에 우리는 UAE를 이 중요한 그룹의 일원으로 포함시킨 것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집트의 압델 파타 엘시시 대통령은 그의 나라가 글로벌 사우스의 목소리를 높이기 뿐만 아니라 회원국들 간의 경제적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브릭스에 가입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대변인에 따르면 맘비나 수리, 모스타파 살렘, 이지이에 멍첸장, 그리고 나딘 에브라힘이 이 기사에 기여했습니다.